이게 진짜 복병이라니까요.
네, 네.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이런 거 정말 계약 시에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도장 찍고 나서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저희 오늘 영상은 저희가 이제 빌딩 계약을 진행을 할 때 실제 그 계약에 관련돼서 준비 서류는 어떤 게 있고 그 진행 과정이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오늘 영상을 좀 촬영 한번 해봤는데요.
네네. 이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 제가 한 저녁 8시인가 9시쯤에 갑자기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모르는 번호로.
뜬금없이.
그랬는데 이제 저희 구독자분이라고 이제 해주시고 자기가 내일 빌딩 계약을 하러 가는데 너무 이제 떨리고 막상 뭘 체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이제 문의를 주셔가지고 네네.
매수자분들이 항상 계약할 때 항상 그러세요.
네. 저희랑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하시는데 저희한테 또 <laughs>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 30분 정도 뭐 서류라든지 체크해야 될 사항들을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런 것도 정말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겠다. 왜냐면 빌딩 계약은 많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처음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하니까 저희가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될지 또 서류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영상 하나만 보더라도 다 머릿속에 그려질 수 있게끔 한번 다 영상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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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이 내용은 저희가 좀 이 상황을 좀 가정을 해가지고 영상을 좀 촬영을 한 건데, 그 물건 자료를 저희가 받고 이제 매수자분이 이 건물을 계약을 하고 싶다라고 좀 내용을 전달한 다음에 실제 계약 당일에 대해서 영상을 좀 촬영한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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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영상을 보시면은 계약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꼭 봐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음.
네. 네, 첫 번째로 일단 이제 빌딩 계약 시에 이제 매도자랑 매수자의 이제 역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근데 사실 이제 계약 당일이잖아요, 팀장님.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매수자랑 매도자가 오면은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각자 이제 한 자리로 이제 모여서 이제 계약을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고, 네, 바로 마주 보면서 하는 경우가 있고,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룸을 따로 잡아가지고 한 룸에는 매도자가 들어가고 한 룸에는 이제 매수자가 들어가서 좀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이제 각자 다른 룸에서 들어가는 상황을 가지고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음. 처음부터 같은 테이블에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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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네.
네, 이제 계약 때 이제 매도자 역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소유자가 맞고, 그리고 이제 임대차 계약서 내용이 뭐 문제가 없고, 그리고 이제 등기부등본이나 건축물 대장처럼 이제 물리적으로나 법률적으로 이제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이제 시켜주는 입장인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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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이제 매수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건물을 살 사람이 맞고, 그리고 이제 이 매도자 당신이 소유주가 맞는지 확인을 하면서 임대차 계약서부터 각종 공부가 문제가 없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좀 역할을 가지고 있으면서 계약을 좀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그렇죠. 뭐 간단하게 정리하면 그냥 매도자는 이게 내가 맞아요.
네.
확인시켜주는 거고, 매수자는 이게 맞나요? 라고 확인을 하는 역할을 하면서 계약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렇죠. 네네. 서로 이제 확인시켜주고 확인을 받는 이런 이제 역할을 서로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의 필요한 준비물, 서류 같은 게 있잖아요.
아, 엄청 중요하죠, 또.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빌딩 계약이라고 해서 이제 매수자분이 뭐 엄청 거창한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매입하는 입장은 그냥 사실 돈만 있으면 돼요.
계약금.
네, 계약금만 있으면 되고 이제 계약서에 들어갈 뭐 도장이나 신분증 정도만 지참을 하시면 뭐 다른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네, 계약금만. 네네.
네, 하지만 이제 팁을 드리자면 그 당일날 이체를 만약에 한 5억이나 이 계약금을 몇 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큰 돈이 많이 안 왔다 갔다 해보신 분들은 이체 한도가 생각보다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약 당시 뭐 오늘 한도가 2억밖에 안 된다. 그럼 계약금을 못 넣는 상황이 되니까 그 부분은 한번 이체 한도를 체크를 하고 오시는 정도면 저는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매도인 같은 경우는 필요 서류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왜냐면 매도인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확인을 시켜줘야 되니까.
네네. 네네. 네, 일단 매도인의 신분증, 일반 도장, 그리고 이제 임대차 계약서, 등기권리증, 사업자 등록증, 계약금을 받을 계좌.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인감도장이랑 법인 인감증명서가 필요하고 대표자의 신분증, 계약금을 받을 계좌, 이렇게 좀 네 가지가 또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물론 더 깊은 케이스 같은 경우는 더 필요한 서류가 있지만 일반적인 수익형 건물을 매입한다라고 했을 때를 가정을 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또 이제 그 상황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또 그 상황마다 이제 공인중개사가 이제 매수자나 매도자가 어떠한 서류가 필요한지 미리 이제 또 연락을 또 계약하기 전날에 연락을 또 드릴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네네.
이 정도가 이제 보통 일반적인 서류긴 하죠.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음에 이제 공인중개사가 또 준비할 서류들이 또 상당히 많아요.
또 많이 있죠. 네, 네.
네, 계약 당일날에 또 준비해야 될 서류가 또 많기 때문에.
네. 또 이제 그 공인중개사분 중에서도 빌딩 계약이 익숙치 않은 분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도 또 이제 공인중개사의 준비 서류를 또 설명을 하자면,
분들도 네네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날 당일날에 이제 발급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발급을 받으면 아래 또 시간이 나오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토지랑 건물의 등기부 등본이 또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토지 대장이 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물 대장, 그리고 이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또 그리고 이제 개별 공시지가 내용이 또 필요합니다.
네네.
이 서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어디서 발급 받는지 이제 본문에 저희가 내용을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이제 발급을 받으시면 되고요.
네네.
그 이제 뭐 비용만 지불하면 누구나 발급을 받을 수가 있어서 이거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 또 이제 따로 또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게 또 뭐냐면은 그 전날에 이제 또 매매계약서라던가 또 이제 중개대상 확인 설명서, 임대차 확인서 같은 경우는 미리 이제 초안으로 좀 준비를 해두셔야 되지만 계약을 좀 원활하게 좀 진행이 또 가능하다는 점, 이 부분들이 공인중개사들이 좀 필요한 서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계약서 초안이 미리 안 만들어져 있으면 그때그때 작성을 하고 하면 좀 이제 delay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활한 계약을 진행을 하려면 다 초안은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이미 전날 다 확인을 해 놓으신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이제 매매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양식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각자 공인중개사분들이 쓰시는 양식을 쓰시면 되고요.
네. 네네.
중개대상 확인 설명서 같은 경우에 또 양식도 따로 있습니다. 그걸 또 가지고서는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이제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아, 이거 좀 또 팁이니까 꼭 보셔야 됩니다.
네네. 네, 매수자분이 이제 계약 시에 체크를 해야 될 사항들이 좀 있는데, 먼저 첫 번째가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네네네. 네네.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임대차 계약서가 뭐 큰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임대차가 한 열 몇 개인 경우도 있고 하는데 그거 하나하나 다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내가 미리 브리핑 받았던 수익률이 한 5%였는데 막상 보고 나니까 부가세 포함인데 별도로 이제 브리핑을 받았다던가 아니면 또 중요한 게 렌트 프리 기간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진짜 복병이라니까요.
네, 네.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공인중개사분들이 미리 확인 안 해주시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뭐 매도자분도 문제 없다라고 했는데 막상 와서 계약서를 보니까 뭐 매년 1월, 2월은 렌트 프리 기간으로 한다라고 하면 2개월은 빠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매년 두 달치는 또 없어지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고, 이제 이런 거 정말 계약 시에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나중에 계약 도장 찍고 나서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예요.
네네네. 이미 뭐 확인해줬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또 나오시니까.
그렇죠. 네, 네. 그 뒤에는 그 계약 도장 찍으면 다 끝나니까 그 전에 미리 다 체크를 해 놓으셔야 손해를 보신 일이 없습니다.
네네네.
또 추가적으로 이제 관리비 내용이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임차인이 관리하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또 임대인이 관리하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이런 거를 대략적으로 파악을 하신 후에 이제 워낙 수익형 건물이라서 임대차 계약서가 중요하니까 네, 계약을 이제 진행하시는 게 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이 건물이 단일 임차이면 또 쉬운데 이게 또 임차인 여러 개가 있으면은 그거를 조금 계약 당일인데도 불구하고 대충 확인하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네.
네네, 대충 맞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네, 임대차 계약서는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는 게 좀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꼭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임대차 계약서만큼 중요한 것도 등기부 등본입니다.
아우, 매우 중요하죠.
네, 등기부 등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그걸 보는 거는 좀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요.
네. 음, 음, 음.
특히 이제 법률적으로 많이 보는데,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으로 현재 지금 계약을 하러 나오신 이 매도자가 실제 소유주가 맞는지, 뭐 대리인인지 이런 이 부분을 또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이제 갑구랑 을구에서 뭐 법률적인 하자가 있는지, 뭐 이제 갑구 같은 경우에 가처분이나 뭐 가압류 부분이 있을 거고, 을구 같은 경우에는 뭐 전세권이라던가 근저당권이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내용을 좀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갑구예요, 선생님.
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음. 음. 네네. 그렇죠.
네, 갑구에 만약에 가처분, 가압류 이런 부분들이 걸려 있는데, 사실 이제 국가나 이제 국민연금공단에서 뭐 저희가 이제 문제가 된 부분을 돈만 내면은 언제든지 말소가 되는 내용이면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제 개인 채권에 문제가 돼서 뭐 강제 경매가 개시 결정된다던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 상당히 좀 골치가 아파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매수자분이 이 이해관계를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계약을 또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등기부등본이 좀 어렵게 되어 있잖아요, 팀장님. 사실 뭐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좀 등기부등본이 생소하다 보니까 등기부등본을 발급을 할 때 요약본을 또 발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요약본을 한 번에 발급을 받으면 이제 소유자부터 갑구, 을구의 지금 현재 상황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처음에 이제 발급을 받아서 내용을 좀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등기부 등본은 그 요약본만 보더라도 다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네네네.
네, 이제 막 20장 있더라도 맨 마지막 페이지만 보기만 하더라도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을 그래도 꼼꼼하게 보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갑구에 막 어려운 막 채권이나 이런 게 많이, 많이 달려 있으면
어떤 건물들은 진짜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또 어떤 건물들도 또 이만큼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네.
네네. 이제 이런 게 당일날 발견을 한다. 그러면 혼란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래서 등기부등본 같은 경우는 미리 전날 한번 끊어 놓고 내가 계약 시에 이거를 확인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오시는 게 좀 더 계약을 할 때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점.
네, 그 해당 공인중개사한테 이걸 발급을 받아가지고 좀 보내달라고 하셔서 아래 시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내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건축물 대장, 토지 대장 이런 게 또 중요하잖아요.
이거 또 사실 이 대장들을 가지고 그 면적들을 또 실제로 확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서류입니다.
네네. 네, 또 건축물 대장을 보는 이유는 이 건물이 내가 브리핑 받았던 사이즈, 연면적이 맞나 확인할 수 있고, 또 중요한 게 위반 건축물인지 아닌지가 표시가 되거든요.
네네. 아, 이게 여부가 진짜 중요해요. 네, 옆에 노란색으로 딱 이렇게 띄어 있잖아요.
네, 네. 네, 딱 띄어져 있으니까.
위반 건축물. 네네네.
네, 그리고 또 위반 건축물에 등재가 안 되어 있더라도 그 히스토리를 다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네.
예전에 위반 건축물이었는데 뭐 말소가 됐다. 근데 뭘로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됐었고 어떻게 말소가 됐는지를 한번 파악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냥 대충 말소가 된 거면 다시 언제 등재가 돼도 이상할 게 없는 건물들이 또 있거든요.
네네.
잠깐 말소시키기 위해 액션을 해놓은 거죠.
약간 눈 가리고 아웅이네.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으니까 한번 파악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 토지대장은 뭐 사실 내가 살 토지가 면적이 맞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이 두 개를 비교하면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건축물 대장상 면적이 만약에 280인데 토지대장은 300인 경우가 있어요.
네네네네네. 네네. 이게 가끔가다 그렇게 나와요, 그런 게.
대지 면적이. 네, 네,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건축물 대장상 토지가 280이면 그 280제곱미터의 면적에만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네네.
뭐 또 이런 케이스는 코너 건물의 가각전제라고 해서 이 코너가 좀 잘리는 경우가 있고, 또 만약에 옆에 도로가 있는데 도로가 4m가 나와야 되는데 2m밖에 없어서 그 도로 부분만큼 잘리는 경우가 있어서 네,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파악하셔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또 이걸 따라가려면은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지 대장의 면적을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축물 대장 면적을 봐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다른 사이트에서 확인을 먼저 하셨더라도 꼭 이 토지 대장이랑 건축물 대장 내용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이 있잖아요.
아, 토지이용계획 확인 중요하지.
네, 이 토지가 어떤 정비구역이나 이런 걸 묶여 있는지, 뭐 제반 사항들은 없는지, 또 건축할 때 제한 사항은 없는지 이런 거를 다 확인할 수가 있는데, 뭐 일반적으로 많은 것들이 있어요.
네네네.
뭐 과밀억제권역 이런 것도 있고, 뭐 대공정비, 뭐 협조구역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건 정비구역인지 아닌지, 또 재정비 촉진지구인지, 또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지 않은지 이런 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다 이러면 그 중개사분한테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 지구단위 계획은 어떻게 묶여 있는지 그 내용 좀 파악해달라고 하면 바로 출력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게 또 중요한 게 지구단위 계획이 묶여져 있으면 이제 신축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이제 묶여져 있어가지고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제 대지들끼리 또 묶여져 있으니까 좀 이런 것들도 좀 확인을 해야 되고, 사실 팀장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서류들은 계약하기 전에 그 당일날에 미리 확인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내용들을 숙지를 하셔야지만 문제가 좀 발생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왜냐하면 공법적인 내용이라서 당일날 이걸 흡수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서 네, 저는 미리 뭐 네이버를 검색을 해보든지 아니면 지인한테 여쭤보시든지 해서 미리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게 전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그죠, 그죠. 네, 아니면 뭐 저희 부형부제한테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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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시에? 8시에? 아, 네. <laughs>
네, 팀장님, 그 이제 다음으로는 또 중요한 자리죠.
음, 음.
이제 금액이랑 조건을 또 조율을 하는 자리입니다.
네, 이미 모든 서류 검토는 이제 끝났어요.
네, 네, 네.
네, 다 끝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금액.
네, 이제 또 공부대장상 내용을 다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것도 이제 금액이나 이제 각종 이제 조건에 관련된 내용인데, 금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매수자분들 입장에서는 싸게 사고 싶고 매도자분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비싸게 받고 싶어 하십니다.
음, 음. 네네. 음, 당연하죠.
네.
네네.
근데 요즘 같은 시장에서 좀 금액 조율하기에는 좀 상당히 좀 많이 힘든 것도 또 사실이에요.
네네. 네.
또 이제 그 중에서도 또 이제 계약을 또 진행을 하면서 만약에 뭐 임대차를 또 승계하는 조건이라던가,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건물을 신축을 하시는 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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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명도 조건도 있을 거고, 근데 실제로 그 건물주분이 그 임차 안에서 또 직영을 하시면은 또 리스백 조건도 있을 거고 하다 보니까 이 조율을 하는 데만 거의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좀 할애가 되긴 합니다.
네네. 음,
이게 뭐 이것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경우가 또 있기도 하고.
네네. 그렇죠. 조건 맞추는데 정말 오래 걸려요.
네, 그래서 또 이러한 조건들을 이제 서로 이제 협의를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저희들도 이제 중간에서 되게 좀 신중하게 좀 말씀을 또 전달을 하는 부분들이 있다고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네네.
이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언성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많이 하죠.
네, 또 계약도 그냥 딱 듣다가 아 그냥 안 하겠다고서 좀 깨뜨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제 사실 이 자리에서 뭐 이게 조율이 안 된다면은 계약이 또 많이 깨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여러분들께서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음. 네, 이제 금액도 조율이 됐고, 뭐 조건도 다 협의가 됐고, 이제 이 모든 조건을 녹이는 계약서가 필요하죠.
대망의 이제 계약이군요.
네, 네.
네네네.
이제 이러한 조건들이 다 정리가 된다고 하면 이제 중개사분이 계약서를 다 작성을 해서 이제 초안을 받을 텐데 그 초안을 보시면서 뭐 내가 인적사항은 맞는지 또 계약금, 뭐 중도금, 잔금 이런 숫자에서 오타는 없는지 또 조건은 문구가 애매하거나 그러진 않는지 다 체크를 한번 하셔야 되고 이제 이런 거를 바꾸면서 뭐 초안, 1안, 3안, 4안 여러 번 계약서가 또 바뀔 수가 있어요.
네네네.
그럴 때마다 한번 더 꼼꼼하게 보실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대충 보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있어요.
네, 네.
아 그냥 뭐 전 팀장이 알아서 해주겠지 이렇게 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계약서 하나하나 문구 꼭 이제 다 빠뜨려 보셔야 되고, 혹시나 저희한테 이제 매수자분들이나 매도자한테 서로 불리한 조항이 있지는 않은지 그런 내용들도 한번 좀 꼼꼼히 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내가 도장을 찍는 건 이 계약서이기 때문에 이 계약서를 정말 꼼꼼하게 보셔야 되고, 근데 보통 이 조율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면 좀 약간 피곤해지시기도 하고 에너지가 이제 빠지신 경우가 있어서 약간 대충 보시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 오탈자라든지 항상 꼼꼼하게 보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네. 엄청 피곤하죠. 네. 네.
어떻게 이제 계약서를 또 작성하고 나면은 또 이제 같이 작성하는 게 중개대상 확인 설명서인데 이것도 양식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죠.
뭐 주거용이랑 상업용이 또 따로 있는데 저희는 이제 상업용 빌딩이다 보니까 이제 상업용으로 또 작성을 하시면 되고 여기도 이제 계약서처럼 뭐 면적이라던가 뭐 공시지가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가는데 이 내용에서 또 중요한 거는 하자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매도자분한테 저희가 내용을 체크를 해서 건물에 뭐 누수는 없는지, 누전이 또 있는지, 혹은 다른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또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사실 이제 매도자분들이 여기서 조금 속이는 분들도 좀 꽤 있잖아요, 되게.
균열이 있는데 뭐 없다라고 체크를 하는 경우도 있어서.
네, 없죠. 그렇죠, 네. 네, 뭐 누수가 발생이 됐는데도 또 나중에 되면 또 이제 좀 걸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매수자분들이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시는 게 이제 민법에는 그 하자담보 책임이 또 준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가지고도 나중에 매도자한테 이 하자를 처리해 달라라고 요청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걸 요청할 수 있는 근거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라는 거죠.
네. 그 내용이 좀 작성이 돼야 되는 거라서 계약서랑 이제 중개대상 확인 설명서랑 이제 신분증이 복사본이 이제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네, 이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는 공인중개사가 다 체크를 해주는데 그걸 보시면서 꼼꼼하게 또 읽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팀 이제 지금까지 내용은 이제 각자 이제 다른 룸에서 이제 서로 검토를 하고 조율하는 시간이었고, 이게 이제 계약서를 날인한다 그러면은 한 룸으로 이제 모이게 됩니다.
드디어 매도자분과 매수자분이 만나는 거죠.
매도자분 네, 만나서 이제 그 계약서 이제 서명 및 날인을 하면서 이제 매수자가 계약금을 입금을 하면 이 계약은 이제 성사가 됩니다.
그렇죠. 이제 계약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이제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매도자분이랑 매수자분이 이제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뵈잖아요, 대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매수자분들이 많이 질문을 못 하시는데 사실 이 자리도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매도자분이 실제 건물을 계속 관리를 하셨으니까 뭐 임대료 연체는 없는지, 뭐 임차인 성향은 어떤지, 건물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인중개사분들한테 들으셨어도 실제로 한 번 더 매도자분들한테 여쭤보는 것도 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느낌이 달라요.
네.
직접 들은 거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수자분들께서는 이때 좀 약간 물어볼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매도자분들한테 좀 큰 금액이 오가는 거니까 하나하나 이제 다 물어보시는 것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이제 이러한 절차가 다 마무리가 되는 건데 보통 이러한 내용들은 보통 공인중개사분들이 다 설명을 해주세요.
음, 음. 음,
굳이 뭐 내가 뭐 알아가야 될 게 엄청나게 많이 있다라는 건 아닌데 대충 일반적인 계약 진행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고, 물론 다 설명을 해주지만 그래도 내 계약이고 내 소유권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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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저 이제 작은 금액이 아니니까 이제 저의 어떻게 보면 전 재산이 또 들어가는 계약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또 좀 꼼꼼한 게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잠깐만. 저희가 오늘 설명드린 계약은 이제 일반적인 무난한 계약이에요.
음, 음.
일반적인 임대 수익형 건물을 샀을 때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라고 하는 건데 조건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 복잡한 계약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계약 같은 경우는 정말 8시간, 뭐 10시간 정도 걸리는 계약도 있어서 일반적인 걸 이제 설명을 드린 거니까 아, 이 정도가 빌딩 계약이구나 라는 점만 인지를 하시고 나머지 case by case 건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중개사분한테 여쭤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뭐 크게 뭐 내가 손해를 본다거나 큰 하자를 입을 만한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음, 음, 음. 네, 또 이렇게 팀장님한테 또 전화 오신 또 고객분처럼 혹시나 만약 이제 다른 곳에서 계약을 진행을 하는데 아, 이건 진짜 모르겠다, 공인중개사분한테 들어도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하시면은 뭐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셔도 저희가 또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이 또 계약이 성공적인 계약이 되길 빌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잔금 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행동 요령이랑 체크리스트를 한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